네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이번에 큰맘 먹고 네이버 모두 만들기 시즌2를 준비했습니다. 제가 네이버 모두 만들기 동영상을 찍은 것이 2015년 5월 5일 어린이날이었는데, 젠장, 아직 1년도 안 지났는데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이 바뀌어버려서 다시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업데이트된 네이버 모두 만들기 버전을 심심치 않게 요청하셔서 큰맘 먹고 준비해봤습니다. 네이버라는 부모를 잘 만나서 지금 여러가지 면에서 금수저 대우를 받고 있는 네이버 모두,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